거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었다고 들었는데 일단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평소에도 항상 붙어 있고 또 이렇게 스스럼 없이 오랫동안 가족같이 지내온 친구기 때문에 어, 역할에 대해서 분석하는 거에 대해서도 서로 얘기도 많이 나누고 연습실이 아닌 공간에서도 어, 얘기, 얘기를 뭐 나눌 시간도 많고 또 어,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어, 카이 형이나 어, 형식군 같은 경우는 뭐랄까 물어볼 때 또 좀 이게 직접적으로 하기는 솔직히 어려운 부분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어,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 만난 부분도 있고 어, 근데 산들이 같은 경우, 경우는 좀 서로가 그럴 거예요. 아마 서로가 상처를 안 받을 걸 알기 때문에 좀 직언을 많이 할 수 있는 어, 편이거든요. 어, 그런 점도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면 장점인 것 같아요. 네.
예, 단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면 잘 모르겠어요. 맨날 맨날 항상 같이 있는 형을 저 이제 원래 이제 비원에이포 활동하면서 약간 저 혼자만의 그런 탈출구가 뮤지컬 쪽으로 와서 이제 어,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게 정말 행복했는데 맨날 보던 사람을 또 여기서까지 봐야 된다는 게 아, 그런 게 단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, 약간은 듭니다. 네.
네, 기자님이 흡족해 하십니다, 지금. 어, 원했던 대답을 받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아니요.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혹시 다른 배우님들 중에 아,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너무 궁금해서 배우님들 중에 혹시나 제가 좀 짓궂은 질문인데 둘이 사이가 진짜 좋아 보이던가요? 연습하면서.
아, 저희 둘이요?
에, 그건 딴 사람한테 한번 여쭤볼게요. 우리 우리 어 우리 형식군, 우리 박형식 배우님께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둘의 관계가 연습할 때도 참 좋던가요?
어, 막 서로 때리고 그러던데요.
지금입니다.
<laughs>
지금이에요. 지금이에요. 키보드를.
아, 저는 본 것만 말씀드리는 겁니다.
아, <laughs> 네.
예. 아, 농담이고요. 아, 굉장히 그렇게 재밌게 잘 연습하고 그러더라고요. 네, 굉장히 사교성 좋은 친구들이고, 예, 그래서 굉장히 많은 배우분들, 배- 많은 스태프분들 다 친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어. 그렇습니다. 워낙 아까 얘기했지만 팀워크가 워낙 좋다고 하니까 아까 옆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도 같이 손 들어주셨는데.